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칠십삼 페이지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 오늘 이 말씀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말씀이고 또 좋아하는 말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우리를 친구로 초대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볼 때 어떤 느낌이 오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친밀한 느낌입니까? 아니면 어, 조금 가볍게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그것도 아니면 진지하게 그렇게 받아들여지십니까? 아마도 개인마다 가지고 있는 친구에 대한 정의에 따라서 이 말씀이 다가오는, 어, 느껴지는 그 정도가 달라질 것 같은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신다고 해서 주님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친구의 개념으로 이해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실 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친구처럼 친밀하게 대하시겠다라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우리 주님을 우리 육신의 친구처럼 그렇게 대해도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친구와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이 친구와는 그 의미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요. 그 아우구스티누스의 고백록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 아우구스티누스가 이렇게 고백을 해놨습니다. 장례식에서 날 위해서 전 진심으로 울어줄 친구가 세 명만 있어도 성공한 인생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요. 물론 지금도 이 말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긴 할 거예요. 하지만 현실은 어떻습니까?
친구의 의미가 많이 퇴색되어 있죠. 어, 누군가가 먼저 어, 그런 친구가 한번 되어보겠다고, 진정한 친구가 한번 되어보겠다고 생각하고 시도를 한다면 아마도 어쩌면 그 사람도 그런 친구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있을 수는 있긴 있, 있겠습니다만, 요즘 같은 시대에 그런 진정한 친구를 만나기가 솔직히 쉽지는 않죠. 요즘에는 어떻습니까? 보면 이 관계를 설정하기가 좀 애매하다 싶으면 그냥 친구라는 뭐 이렇게 용어를 붙여버리죠. 그리고 어, 괜히 친하다는 걸 좀 어필해 보려고 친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것도 아니면 조금 마음이 맞고 말이 조금 통하는 정도인데도 그게 단데 그걸로 금방 친구라고 부르고 그러기도 하죠. 또 한때는 베프라는 말이 되게 유행하지 않았습니까? 이 베프 이것 때문에 뭐 한때는 상처도 받고 어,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도 받고 그런 모습도 제가 봤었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나 편하자고 친구라는 이 말이 남용되고 있는 시대가 아니다라는, 아닌가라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이런 게 좀 들죠. 그렇다 보니까 이 성도들 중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하신 이 말씀을 어, 가볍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 같습니다. 특히 젊은 친구들 보면 씨씨엠에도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이 친구를 예수님께서 친구로 부르셨다라는 이걸 주제로 한 곡들이 어, 제법 있는데요. 그런 찬양을 하면서 좀 펄쩍펄쩍 뛰는 청소년들 있죠. 어쩔 수 없죠. 그런 찬양들이 다 좀 이렇게 리듬도 빠르고 어, 템포도 어, 리듬도 빠르고 어, 리듬도 있고 어, 템포도 <laughs> 빠르고 하여튼 그런 곡이다 보니까 그렇게 펄쩍펄쩍 뛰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렇게 열정적으로 찬양하고 있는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 과연 저 청년들 중에, 저 청소년들 중에 이 찬양에 주님께서 친구라고 부르신 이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부르는 사람은 얼마나, 얼마나 될까라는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주님을 친밀하게 대하는 것은 어, 기쁜 일이죠. 좋은 일이에요. 그게 왜 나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친밀하게 대하더라도 결코 어, 가벼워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지켜야 되는 선이 있고 어, 또 분명히 주님께서 친구라고 하실 때 그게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뭐라고 부르시냐면 나의 벗 아브라함이라고 부르시거든요. 그런데 창세기에서 하나님을 대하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한번 보시, 보면은요, 말 그대로 경외함입니다. 하나님은 어, 아브라함을 진짜 친구처럼 그렇게 친밀하게 대하시는데 아브라함은 왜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깍듯하게 대하는 걸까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뭐 이거 말고 다른 이유가 있습니까?
주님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소개하실 때 아바 아버지로 소개하셨죠. 그 말은 하나님을 친밀하게 대하라는 말씀은 맞습니다만 그 말이 하나님을 함부로 대해도 된다라는 의미는 결코 아닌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친구로 초청을 하셨어도요, 이 말은 예수님을 세상 친구 대하듯이 그렇게 대하, 대하라고 친구로 부르신 게 아니고요. 우리와 주님과의 관계가 매우 특별하다는 것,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허락하신 관계가 바로 친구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로 부르시는 것은 매우 특별한 관계로의 초청으로 보셔야 하는 겁니다. 그 특별함이 뭐냐면은요, 첫 번째는 그 사랑이 매우 특별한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십삼 절에 보면은 생명을 주는 사랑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은요, 성도와의 관계를 부자 관계로도 자주 말씀하시고 또 부부 관계로도 자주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관계를 통해서 생명의, 생명을 주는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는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주님은 지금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어떤 관계를 사용하시냐면 부자 관계도 아니고 부부 관계도 아니고 굳이 친구 관계를 가져보셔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특별한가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친구 관계를 사용하셨다라는 거거든요. 사무엘하 일 장을 보면은요, 사울과 요나단이 길보아 전투에서 전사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때 다윗이 이 사울과 요나단을 위해서 어, 지어 부르는 애가가 나오거든요. 그 애가에서 자신, 다윗 자신을 향한 이 요나단의 사랑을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은요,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다윗을 향한 요나단의 사랑은 생명조차도 아낌없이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랑이었다 이거죠. 친구 이상의 사랑, 정말 특별한 사랑이었다, 이걸 말하고 있는 건데요. 지금 주님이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굳이 따지자면은요, 순위를 따지자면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이 일 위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왜냐하면 어, 그 자녀가 뭐 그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준다고 해도 그게 전혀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어, 자, 부부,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을 일 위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부 간의 사랑이나 연인 간의 사랑은 이 위로 볼 수 있겠죠.
음. 뭐 부부나 부부나 연인 간의 사랑도 생명을 준다라고 하면 뭐 당연하다고까지는 뭐 느껴지지 않아도 그래도 이해는 되거든요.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죠. 진짜 사랑하면. 예. 우리, 우리 부부 같은 경우는 그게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닌가요, 여보? <laughs> 어쨌든 뭐 그럴 수도 있겠다 그거죠. 그래서 이 위 정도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친구 간의 사랑은요, 이건 삼 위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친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준다라는 것은 매우 희귀한 일이거든요. 잘 있을 수 있지를 않아요. 요즘에도 아예 없진 않습니다만 정말 드물거든요. 그런데 이때 친구를 위해서 생명을 내어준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그 순간 일 위를 뛰어넘는 사랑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예요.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 정말 희귀한 일이 일어나 버렸기 때문에 그거는 일 위를 뛰어넘는 사랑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그만큼 특별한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주님은요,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그 사랑을 뛰어넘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한다는 말이 바로 친구의 사랑인 거죠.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는 그런 사랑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주님께서 지금 친구라는 이 특별한 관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특별함이 뭐냐면은요, 두 번째는 모든 것을 알게 하시는 것이다 이거예요. 오늘 말씀이 나오죠, 십삼 절에. 그런데 이 안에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자, 창세기 십팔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수태고지를 하고 나서 이제 소돔과 고모라로 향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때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로 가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십팔 장 십칠 절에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이사야서 사십일 장 팔 절에 나옵니다. 앞에서 보셨죠. 아브라함을 벗처럼 친구처럼 생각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로 부르시는 두 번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로 본다면 우리의 신분은 매우 다양하죠. 하나님의 백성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자녀이기도 하고 신부이기도 해요. 그런데 사역적인 면으로 들어가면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예요. 천한 신분이라서 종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야 하고 절대 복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십오 절 말씀처럼 종은 복종의 의무는 있지만 주인의 뜻을 다 알 수 있는 권리도 없고 자격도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신분을 종에서 친구로 격상시켜 주신 거예요.
근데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요, 이제 우리가 주님께 요구할 자격도 되고 또 권리도 생겼다라는 거예요. 친구기 때문에. 이젠 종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지금까지 제자들은요, 종이 아니었지만 종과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당시에 제자들은 종은 아니었지만 종에게 있어서 주인이 절대적이었던 것처럼 제자들에게 있어서도 주님은 스승으로서 절대적인 존재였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움직이고 행해야만 했던 그런 관계였던 거죠. 그런데요, 여기서 말입니다. 주인이 종에게 뭔가를 다 알게 하는 것이 뭐가 문제가 되겠습니까? 스승이 제자에게 모든 것을 다 말해주는 것이 뭐가 문제가 됩니까? 아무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실제로 이미 주님은 제자들에게 아주 많은 것들을, 거의 모든 것들을 다 말씀해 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굳이 이 제자들과의 관계를 친구로 재설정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는 의무감에서 행하는 것도 아니고 명령에 의해서 행하는 것도 아니고 사랑에 의해서 자의로 행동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주님께서 친구라는 그 특별한 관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두 번째 특별함입니다. 하나는 뭐였습니까? 주님께, 우리가 주님께 무언가를 요구할 자격과 권리가 생겼다는 거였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의무감이나 명령에 의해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자의로 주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기를 기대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친구로 부르신 그 부르심의 특별함입니다. 그 관계 속에 있는 특별함. 자, 그 관계 속에 있는 특별함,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와 함께 우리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뭐였습니까? 특별한 사랑으로 사랑한다는 거였죠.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어주는 사랑, 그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사랑보다 탁월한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라는 게 첫 번째 특별함이었고, 두 번째는 우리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무언가를 요구할 자격과 권리가 생겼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우리 의지로, 우리 의지로 열매 맺는 삶을 살기를 기대하신다는 거였어요. 주님은요, 이 연장선상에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요, 주님은 아주 중요한 두 가지를 말씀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는 주님께서 택하시고 세우신 자라는 거예요. 십육 절에서 그 택하신 목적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열매를 맺는 것, 그리고 그 열매가 항상 있는 것. 여러분, 이게요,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세우신 목적이에요.
앞에서 했던 말씀을 그대로 가져와서 말씀드리면 우리를 친구로 부르신 이유입니다. 이제 제 계속 이제 주님과의 관계를 뭐 반복해서 말씀드릴 건데 여기에 친구로, 친구라는 단어를 집어넣으셔도 괜찮아요. 한글 성경에는 보면 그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데요. 원어로 보면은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는 여기에는 주님을 위해서라는 이 의미가 아주 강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잊지 말아야 되는 것 하나는요, 우리 중에, 우리 중에 단 한 사람이라도 내가 원해서 내 의지로 예수를 믿게 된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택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를 택하신 그 목적이 주님을 위해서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목, 삶의 목적과 이유가 뭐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당연히 주님이 되어야 하는 거고요. 당연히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앞에서 보셨던 창세기 십팔 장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아브라함을 친구로 삼으셨기 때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요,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직접적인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한번 이 말씀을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구약성경 이십일 페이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 구약성경 이십일 페이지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여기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뭐라고 하시냐면 아브라함에게 아무것도 숨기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가 바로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요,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건데 될 건데 그렇게 되려면 반드시 선행되는 조건이 있는데 그게 바로 십구 절이다 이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뿐만이 아니라 그 자식들과 그 모든 권속들까지. 여러분, 이게요 바로 열매 맺는 삶을 의미합니다. 아브라함과 그 자식과 권속이 열매 맺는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역사하셔서 아브라함으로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고 천하 만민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 바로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이에요.
다른 말로 바꾸면 아브라함이 그리고 그 자식들과 권속이 열매 맺는 삶을 살 때 하나님의 그 삶을 통해서 아브라함 그, 그 나라가 강대하여지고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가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자 영적인 이스라엘이란 거 알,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창세기 말씀이요, 그대로 우리에게도 적용이 되는 말씀이거든요. 지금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어, 우리를 택하여 세웠다라는 말씀이 바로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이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여 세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천하 만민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이 놀라운 복을 받게 하려고, 누굴 통해서요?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뭐 할 때요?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 때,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천하 만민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놀라운 복을 받게 하려고 우리를 택하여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이유가 바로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열매 맺는 삶, 즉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는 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기도도요, 여기에 그대로 연결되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대부분 나를 위한 기도죠. 나, 내 가족, 내 사, 자식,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 직장, 내 사업, 뭐 등등등 전부 다 나, 나예요. 내가 들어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 우리의 기도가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주님을 위한 기도로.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부르심을, 택하심을 받았고 세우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도 주님을 위한 기도로 바뀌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가 주님을 위한 기도입니까? 이미 답은 앞에서 다 나왔죠. 하나님의 나라와 영혼 구원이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나뿐만 아니라 온 교회와 성도들이 열매 맺는 삶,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는 삶, 그런 삶을 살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아야 하고 또 열매를 맺어야 하는 거죠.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 십구 절에서 기도만 하라는 말씀이 없잖아요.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아내야 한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하고 또 그런 삶을 계속 살 수 있도록 기도까지도 되어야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기도가 바로 이거잖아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이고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도 바로 이 내용이죠. 십육 절 말씀 마지막에서 주님은 그렇게 할 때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요, 기도 응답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본문 말씀에서는요, 열매를 맺는 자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우리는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 금식을 해야 하고 철야를 해야 하고 작정 기도를 해야 하고 별별 기도를 다 합니다만, 오늘 말씀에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은 열매 맺는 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한마디로 주님은요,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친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주님께서 본문 말씀에서 우리와의 관계를 친구라는 관계로 재설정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라고 부르시는 것은 생명까지도 주는 그런 매우 특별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는 말씀이었고요. 우리에게는 주님의 이름으로 무언가를 요구할 자격과 권리가 생겼다라는 말씀이었고요. 또 하나님을 위해서 이제는 우리 의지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주셨거든요. 이게 친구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특별함입니다. 이 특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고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그런 특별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를 통해서 창세기 십팔 장 십팔 절 말씀대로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 복을 받게 되는 그 역사가 주님의 친구된 성도를 통해서 성취될 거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친구로 초청하셨습니다. 오늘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제 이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친구예요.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주님의 친구입니까? 아니면 아직까지도 여전히 대면 대면 하신 그런 관계입니까? 주님은요, 친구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영혼들을 구원하는 이 구원의 역사를 함께 써내려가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이 주님의 친구가 되실 때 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게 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주님의 사랑, 그 특별한 사랑과 그 생명을 소유하는 축복도 동시에 누리게 될 겁니다. 여러분, 이 영광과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